예, 안녕하세요. 어, 가슴명상센타 원장 어, 하트러브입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이제 두려움에 대한 명상에 대해서 이제 계속 <clears throat> 얘기를 해나가고 있는데요. 음, 오늘은 이제 그, 그 머리와 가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음, <clears throat> 그 우리 그 존재는 에, 결국은 이제 그 머리에서 생각과 이제 가슴에서 이제 그, 에, 이제 감정으로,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그 여러 차원의 이제 그 우리 몸들이 있는데, 우리 인간에게 이제 그 어떤 정신 활동이라 그럴까요? 라는 걸로만 좁혀서 생각해 보면, 머리에서 생각과 이제 그 가슴에서 이제 감정이 이제 대표적인 것이라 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제 그 우리 이제 생각과 이 감정이 에, 그, 그 이제 그 어떤 <clears throat> 그 작용이 일어나게끔 해주는 이제 우리 또 몸이 있는 거고요. 어. 자, 그다음에 이제 우리 가슴 안으로 들어가면 또 이제 여러 차원의 가슴이 있는데, 어, 그런 이제 수행하면서 이제 만, 음, 수행, 수행이 이제 점점 깊어지면서 이제 만나지는 가슴들이고요. 일단 그 일반인들의 이제 그 수준에서 이제 얘기를 하면 이제 그, 그 머리에서 생각과 이제 가슴에서 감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보통 사람들은 가슴이 먼저일까, 뭐 생, 어, 머리가 먼저일까 막 이러는데, <clears throat> 그 생각과 감정이라는 차원에서만 보면 생각이 더 차원이 높은 거죠, 감정보다. 음. 머리가 이제 가슴보다 더 높은 건데, 근데 이제 그 우리 이제 그 그런 차원이 아닌 더 깊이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그 우리 존재의 중심인 영혼을 만나려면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그거는 그 머리가 아닌 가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그 기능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차원의 기능이 있는데, 우리 일반인들, 아, 일반인들 차원에서 이제 생각과 감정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그 차원에서 이제 기능의 이제 어떤 그 우선순위를 따지면 생각이 먼저죠. 감정은 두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에, 이제 생각은 이제 디지털이라고 하는 거고요. 감정은 이제 그 아날로그라고 하는 거죠. 이제 동양 사상에 의해 같으면 이제 그 생각은 이라고 보는 거고요. 이, 이치. 그 다음에 이제 그 감정은 이제 기로 보는 거죠. 이기론으로 봤을 때. 에, 이렇게 보여지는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우리의 그 이제 삶에 에, 그 어떤 질을 결정하는 건 사실은 또 우리 또 감정이죠. 어, 그래서 또 그 감정이 또 우리 이제 생각에 좌우되기 때문에 에, 좋은 생각, 훌륭한 생각을 많이 하실 적에 거기에 따라 이제 감정들이 이제 그 우리의 이제 삶을 결정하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의 이제 존재 이런 감정이라든지 생각의 그, 그 기능들을 불교에서는 이제 색수상행식, 즉 오온이라고 그러죠. 색수상행식. 거기서 이제 그 수는 감정이고 색은 몸이고 나머지 색 빼고 수 빼고 색수상행식에서 어, 색수, 어, 그 다음에 상과 행, 행과 식은 이제 우리의 이제 정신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정신활동도 이제 불교에서는 상하고 그 다음에 행하고 식하고 또 나눠놨지요. 에, 그리고 이건 나중에 이제 불교 공부하실 때 더 깊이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우리 머리에서 일어나는 거는 이제 어, 상행식이다. 그 다음에 가슴에 일어나는 건 수다. 불교의 이제 오온으로 보면 이런 거죠. 이제 우리 몸을 또 구성하고 있는 건 이제 색이고요. 에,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이렇게만 얘기하면 뭐 기존에 이제 그, 그 누구나 뭐 얘기했던 거겠죠. 뭐 이거 뭐 모르는 사람 있겠습니까? 뭐 머리는 생각이고 가슴은 어, 감정이다. 이거 뭐 모르는 사람 없죠. 어, 없는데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이제 지도를 해보면 <clears throat> 그 이 생각하고 감정이 구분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생각과 감정이 하도 이게 거의 동시에 일어나거든요. 그러나 그 순서를 보면은 분명히 그 어떤 선후에 인과 원인과 결과는 따로따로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인과가 하도 동시에 생각과 동시에 감정이, 감정과 동시에 생각이 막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에, 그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 이 감정도 막 머리에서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어, 이게 좀 디테일하게 수행이 못 들어가죠. 왜냐하면 저 그 디테일하다는 거는 이게 자꾸 세분화되는 거잖아요. 나중에 통합은 나중에 할 때 하는 거고, 디테일도 안 된 상태에서, 어, 세분화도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통합만 먼저 되면은 그거는 그 아무 수행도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세분화만 돼놓고 또 그 통합이 안 되는 것도 문제지만, 세분화가 없는 그냥 통합만 있는 것도 그건 수행에 진척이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어, 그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제 시험해 볼 수 있냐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리에서 어떤 사람을, A라는 사람을 생각을 하면, 어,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이 가슴에서 느껴질 거예요. 요렇게 좀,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머리와 가슴에 분명히 이 기능이 다르다는 걸 느끼시면은 이제 그 이제 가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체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누굴 생각하면 뭐 그립다든지, 누굴 생각하면 막 사랑스럽다든지, 누굴 생각하면 밉다든지. 이것이 옛날에는 그냥 누구 생각하면 그냥, 어, 밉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러거든요. 아, 미운 생각이 자꾸 올라오네요 그러는데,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는 수행이 안 돼요. 음, 구분이 돼야 된다고요. 그러면 자 보세요. 누구 생각했더니 예를 들면, 어, 사랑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요거를 이제 그 일어나는 순서를, 어, 좀 이렇게 천천히 슬로우 비드를 돌리듯이 이렇게 천천히 나눠서 보면은, 첫째 이제 그 A라는 사람을 생각하는 건 분명히 머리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대표적인 감정이 이 차적, 일 차적으로 이제 A라는 사람을 생각하면 A라는 사람에 대한 대표적인 감정, 어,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던 어떤 그 느낌이랄까, 그런 것이 가슴에서 올라오는 걸 먼저 체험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좀 나눠서 순, 순차별로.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고마운 감정이 있다라고 그러면 고마운 감정이 가슴에서 느껴져요.
그러면 이게 두 번째죠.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을 생각하는 게 첫 번째. 그랬더니 그 사람에 대한 느낌이 가슴에서 일어나는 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머리에서 다시 이 감정을 언어화 시켜요. 아, 그 사람을 생각했더니 고맙다는 생각이 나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두 번째 고마운 이 감정을 머리에서 이제 고맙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제 알아차려지는 거죠. <clears throat> 이게 세 번째란 말이에요. 근데 왜 제가 이걸 말씀드리냐면 이걸 자꾸 훈련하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보통 사람들은 그 일 번을 생각했을 때 이 번과 삼 번이 동시에 일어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슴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잘 그냥 스쳐가면서 머리에서 고맙다는 생각이 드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니, 고맙다는 게 생각입니까 그게? 느낌이지. 응. 고맙다는 느낌이 드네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거를 정확히 얘기하면. 근데 고맙다는 생각이 드네? 생각이 드는 게 아니고 고맙다는 느낌이 올라오니까 머리에서 그걸 이제 고맙다고 이제 그, 그 감정의 이름을 붙여주는 거거든요, 사실은. 예를 들어 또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그 결혼하신 분 같으면 저 그 집에 있는 아기를 생각해 보세요. 조그만 아기 생각하시면 뭐 사랑스럽다, 귀엽다 이런 느낌이 떠오를 거예요. 어, 그러면 요걸 일, 이, 삼 단계로 구분을 자꾸 해보셔야 돼요. 음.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아기를 생각하니까 아, 귀엽다는 생각이 드네 이런단 말이에요. 귀엽다는 건 생각이 아니에요. 귀엽다는 느낌이 있을 때 귀엽다는 생각이 생기는 거예요. 귀엽다는 느낌을 그냥 생략해 버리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세분화시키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우리 가슴에서 이 감정을 가지고 그 이제 그 어 뭐 순화와 치유를 해나가 정화를 해나가든 뭐 치유를 해나가든 해나가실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지. 이렇게 머리에서 가슴에서 그 일어나는 현상들이 캐치가 안 되고 의식에서 이게 캐치가 안 되는 거죠. 어, 아기를 생각했더니 그냥 이쁘다는 생각이 드네 이렇게 하면은 생각에서 생각으로 끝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가슴이 작동하고 있는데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면 이렇게 그 아이를 생각했더니 가슴에서 어, 귀엽다는 생각이 들, 귀엽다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머리에서 어, 가슴에서 귀엽다는 느낌이 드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가슴에서 귀엽다는 느낌을 캐치를 못하니까 분명히 일어나긴 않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귀엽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귀엽다는 느낌이 드네 이렇게 얘기를 하지 못하고 귀엽다는 생각이 드네 이렇게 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렇게 이제 가슴에서 어, 어떤 아이를 생각했을 때 그 느낌이 떠오르는 거를 이, 이 단계에서 이제 가슴에서 떠오르는 거를 머리와 구분해서 가슴에서 느끼는 게 캐치되시는 분들은 그 아이를 생각할 때 귀여운 느낌이 좋잖아요. 그 느낌을 쭉 가슴에서 자기 원하는 시간까지 한번 가져가 보세요. 이게 바로 행복이지 딴 거겠습니까? 사람이 살면서. 그런데 이런 가슴에 캐치를 못하고 그냥 귀엽다는 생각이 드네 해서 머리에서 생각하고 그 아이를 일 번 머리에서 생각하고 이 번이 캐치가 안 되고 이 번 가슴에서 느껴지는 과정이 그냥 일 번에서 삼 번 과정 그냥 귀엽다는 생각이 드네로만 가면 이 가슴을 이 귀엽다는 생각을 쭉 끌고 가질 못해요. 그러면 어, 그 좋은 감정을 지구에서 살면서 자식에 대해서 그 부모가 갖는 그, 그 소중한 그 감정이잖아요. 그런 자식에서 어떤 사랑이 이제 이웃 사랑으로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커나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못 느낀다 이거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또 반대 현상이 있어요. 똑같은 현상인데 이제 반대 현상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한테 아주 오늘 기분 나쁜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 사람만 생각하면 기분 나쁜 생각이 들어요. 이러면 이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자, 가슴에서 기분 나쁜 감정을 캐치를 못하고 이 번이 생략된 상태에서 일 번하고 삼 번만 그 사람 생각하면 기분 나쁘단 말이에요. 기분 나쁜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러면 이 가슴에서 기분 나쁜 생각을 여러분들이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그걸 의식적으로 그걸 못 잡아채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을 생각 안 할, 어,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하는 게 아니고 기분 나쁜 감정을 안 느끼려고 해도 가슴에서 자꾸 느껴지는데 그게 머리에서만 에, 그 이제 인지가 된단 말이에요. 요, 요, 요 가슴에서 이제 그 기분 나쁘게 느껴지는 과정이 쫙 느껴지질 못하고 안에서는 그게 느껴져서 머리에서는 생각을 하는데 표면의식에서 그걸 놓치는 거거든요. 가슴에서 그 기분 나쁜 감정이 떠오르는 거를. 그러면 이 기분 나쁜 감정을 여러분들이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요. 못, 이걸 못 낚아채는데 표면의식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건 표면의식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명상을 해서 깊게 들어가는 건 나중 일이고.
그 다음에 이것은 또 나중에 이렇게 이 번 과정이 여러분들이 이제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 이 가슴에는 사랑이라든지 또 그 고요라든지 하는 고차의 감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살면서 여러분들이 가슴에서 꼭 캐치하고 이, 이, 그 몸을 떠날 때, 예, 이런 걸 꼭 가져가셔야 돼요. 영, 그 영계 쪽으로 가시, 가시, 가실 때에도. 예, 오늘 주제는 아닙니다만은 <clears throat> 그 죽어서도 에너지를 스스로 그 우주보편적 사랑과 우주보편적인 고유를 여러분들이 증득을 하시면 우주에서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어, 그 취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죽어서도 여러분들이 이런 능력을 갖추지 못하고 돌아가시면 어, 계속 에너지를 예, 이렇게 그 제삼자로부터 이렇게 취득을 해야 돼요. 자기 스스로 우주, 우주에 넘쳐나는 게 에너지인데도 그 에너지를 자기 거로 못 가져와요. 능력이 없어서, 영적인 능력이 없어서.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반드시 가슴에서 우주보편적 사랑과 고유를 <clears throat> 반드시 증득을 하셔서 돌아가시고 나서도 영혼으로 있을 때도 그런 의식에 들어가서 우주의 에너지를 자기 걸로 이렇게 전부 흡수를 할 수가 있어요. 우주는 넘치는 게 에너지예요. 음. 근데 뭐 예를 들면 불교에서 보면 아수라 계도 있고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런 게 왜 생기냐면 근본적으로 아, 에너지를 흡수하는데 못하러 죽은 사람들 영혼들끼리 못하라고 에너지 때문에 그 싸움을 하겠어요. 아수라는 이제 서로 에너지 쟁탈전을 하는 건데, 어, 자기가 이제 그 고차의식으로 못 올라가니까 우주의 에너지가 섭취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에너지를 뺏으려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 빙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에너지 때문에 이제 사람 몸에 붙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자기는 이제 영계에 이제 정부를 주고 그 사람 이제 그 무당에 이제 그 이렇게 그 기를 뺏어 먹는 거죠. 음, 그래서 무당치고 건강하신 분들이 없잖아요. 기를 자꾸 뺏기다 보니까. 근데 그 빙의 뒤는 신은 왜 왔느냐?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어떤 그 깊은 음, 또 이면의 어떤 그 원리를 아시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가슴을 감정이 일어나는 걸 여러분들이 표면의식에서 캐치할 수 있을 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수행만 한다고 그래서 시간만 가지 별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전번 시간에 우리의 감정 이기론적으로 봤을 때 이치에 안 맞은 일을 보면은 그, 그 우리가 이제 그 에너지가 이제 흐르다 멈춘다고 그랬죠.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어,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이제 이렇게 계속 흘, 흐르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에, 기르시란 말이에요. 바깥에서 보고 맨날 에너지가 가다 멈추고 가다 멈춰서 바깥 세상에 조종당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가슴에서 일어나는 감정들을 표면의식에서 낚아챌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또 부정적 에너지를 또 이렇게 에, 그 통제할 수 있는 힘도 생기는 거지, 그것이 인식이 안 되고 그냥 전부 생각으로만 느껴질 적에, 생각이 원래 느끼는 건 아닌데 생각하고 느낌하고 구분을 막 못해요, 보통 사람들이. 어, 일단은 그, 그 감정이 통제가 안, 되, 안 되는 거예요. 표면의식에서 낚아채지 못하기 때문에. 예. 자, 오늘은 또 이제 그 두려움에 대한 명상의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어, 가슴에서 그 이렇게 우리의 감정을 표면의식에서 낚아채서 생각과 감정을 엄격히 구분하는 것, 구분할 수 있는 능력, 구분하라는 게 아니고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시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생각과 감정의 여러분들이 메커니즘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스스로 정화와 치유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감정에 아주 그 노예가 돼가지고 노이로제 걸려서 잠 못 드시고 신경계통에 이상이 생기셔서 어, 불면증도 걸리시고 어, 뭐 신경계통에 이상이 오신 분들도 계시고 뭐 우울증도 오시고 많죠. 정신병이 이런 것들이 전부 감정 통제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일상을 건강하게 하시려면 수행을 떠나서 먼저 이런 어떤 기본적인 걸로 하셨을 적에 수행이 점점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